자, 이번 영상은 팰리세이드 외관 디자인, 외관 고화질 리뷰 영상입니다. 실내에 이어서 제가 외관도 아주 고화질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고화질로 촬영을 해가지고 무편집, 무삭제를 해가지고 그대로 이 고화질 영상 그대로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좀 시끄러울 수 있는데요. 양해 좀 해주시고요. 지금 보시는 그 각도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각도고요. 팰리세이드 이번에 나온 이 차량은 정말 앞에가 크고 널찍하고 멋있죠. 정말 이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현대가 여태까지 만든 그 어떤 차량보다도 더 공격적으로 aggressive하게 만든 것 같고, 그릴의 디자인이 굉장히 특이하죠. 이렇게 각을 막 줘가지고 뭐라 그래야 될까요? 이거를 이렇게 튀어나오게 해가지고 양각을 많이 했어요. 아주 멋있습니다. 정말 마음에 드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릴이 커가지고 굉장히 커 보이죠, 차가. 상대적으로 램프가 굉장히 작아 보입니다. 그 다음에 헤드램프는 이렇게 범퍼에 매립돼 있어요. 범퍼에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상단에 있는 이 램프는 주간 주행등입니다. 한번 감상해 보시죠. 차량이 굉장히 크고 멋지게 생겼죠. 이 후드의 높이가 굉장히 높아요. 제가 이렇게 다가가서 서보면 와, 차가 진짜 높긴 높아요. 후드가 뭐 제 허리 훨씬 위에 있습니다. 옆에 각도에서 본 모습이에요. 차가 굉장히 크죠? 멋집니다, 차가. 이렇게 보니까 차가 정말 그 미국에서 많이 보는 그런 대형 SUV 차처럼 아주 크고 높게 돼 있습니다. 차의 높이도 굉장히 높아요. 타이어는 말할 것도 없고요. 타이어 사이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타이어는 20인치 미슐린 타이어예요. 휠 디자인 보실까요? 휠? 알루미늄 휠인데 엄청 멋있네요.
이 옆면의 특이한 점을 하나 말씀드리면요. 요 램프가, 램프가 아니죠. 이 사이드 미러가요. 과거에는 이쪽에 부착이 돼 있었는데 이제 팰리세이드도 그렇고 산타페도 그렇고 이렇게 도어에 이렇게 부착을 해 놓죠. 그 이유는 개방감 때문에 그래요. 이 사이드 미러가 이쪽 부위로 들어가면은 이쪽을 더 많이 가려요. 그래서 이 운전자 시야를 좀 가리기 때문에 개방감을 위해서 이렇게 바깥쪽 도어 쪽에다 설치를 하는 거예요. 아무래도 원가적으로는 더 비싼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크롬 몰딩 라인이 쭉 감싸고 있는데 팰리세이드는 좀 특이하게 이 크롬 몰딩을 여기서 끝내고 오히려 이 위에 크롬 몰딩을 이 3열 쪽으로 연결한 디자인이 굉장히 특색이 있는 디자인이에요. 이게 그 컨셉카에, 팰리세이드 컨셉카에도 저 디자인이 있었는데요. 그 컨셉을 그대로 반영한 디자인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렇게 3열까지 연결한 저 크롬 몰딩이 굉장히 멋있고 좋아 보입니다. 보실까요? 그러죠? 라인이 멋지죠? 이제 마지막으로 뒷부분을 가서 보겠습니다. 지금 저녁 시간이라 자연광이 없어가지고 주간보다는 좀 화질이 좀 떨어질 것 같아요. 그래도 지금 가장 좋은 영상으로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무편집으로 올리면 괜찮을 것 같아요. 후면부는 진짜 굉장히 커 보이고 이 테일 램프의 영상은, 테일 램프 이 디자인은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이걸 만약에 가로 타입으로 했다면 이런 디자인을 살리지 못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세로 디자인을 하다 보니까 차가 훨씬 뒷모습도 커 보이고 더 이렇게 차가 묵직해 보이죠. 이게 만약에 세단처럼 그 왼쪽과 오른쪽을 이렇게 납작하게 디자인했다면 수평적으로 오히려 좀 안 어울렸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이 디자인이 오히려 팰리세이드하고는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뭐 블러는 트윈은 아니고요. 이렇게 팁만 트윈 팁을 썼죠. 배기 파이프를 두 가닥으로 한 건 아닙니다. 팰리세이드라는 이름하고 현대 로고가 크게 각인되어 있습니다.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팰리세이드 실외 고화질 영상 촬영했고요. 오늘 영상은 이반 여기까지 촬영하고요. 부디 야간에 찍은 영상이긴 하지만 좋은 화질로, 좋은 품질로 유튜브에서 감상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화질이 떨어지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제 영상 보시면서 이 고화질 팰리세이드 외관을 부디 잘 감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차량이고요. 앞으로도 많은 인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으로 보너스 영상입니다. 이쪽 면에선 촬영을 안 했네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